삼, 삼 팩 기본적인 거 다 아신다는 가정으로 할게요, 오도.
아, 오케이. 우리 다 알지. 사 페이지까지 알지. 경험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알기만 알아요. 경험이 없어요.
예, 보기는 많이 봤거든요.
우리 영상, 저 영상 경험 있잖아요.
나 그래도, 그, 그,
영상 경험.
저 영,
그래도
네, 영상 경험, 영상 경험.
영, 영상으로 한 십,
아시는
네.
영상으로 한 십, 열, 십 클 했나? 지금 해방했는데 영상으로는.
아, 나 재료 안 바꿔온 것 같은데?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다녀오세요, 빨리.
아, 나 재료를 안 바꿨네.
노블 노블 다 캐시고.
애송인데
리맨, 리맨, 리맨,
리맨이
살짝 애기, 애기 사슴 냄새 살짝 나는데?
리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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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맨. 빨리 뛰어요, 뛰어요. 검마 매칭.
안 되겠다. 오늘 전, 전봉 키워 딜 분석 들어간다.
바스텍 곧 들어갑니다. 삼십 초 안 들어가요.
버프 다 쓰세요.
노블.
와, 오십칠 퍼센트네.
라이언이 뭐
라이언 잘 있나요?
라이언, 뭐,
네.
웃기, 웃기지 마.
십 분에 들어가요. 십 분에 들어갑니다.
네.
준비.
저,
들어갈게요.
여기 파티원들은 들어간다는데 공명복창을 안 하노?
들어가, 들어갔을 때 몬스터 치지 마세요.
오도 바짱 빼고 조용히 좀요.
못 치면 안 돼요.
버프 올려, 버프 올려.
긴 거 올리기.
다 올리세요. 엠브링크까지 다 쓰세요, 빨리.
어.
걸었어요, 걸었어요. 삼십팔 초.
보고, 보고.
아, 잠깐.
어?
안 걸렸다.
분리됐다. 아, 분리됐다. 씨.
이거 바이드 좀 보고.
노바, 노바 있는 사람 다 던져야 돼.
아,
노바 있는 사람 다 던져요. 노바 있는 사람 다 던져요.
맞췄어요. 맞췄어, 맞췄어. bind 떴어.
들어왔어요.
아, 이거.
들어갔어요. 됐어요. 들어갔어.
아, 스복 먹었어.
아, 하나도 안 걸렸나.
아.
슬슬 빼셔야 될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왜?
빼셔야 돼요. 이거 하얀색 어그로 끌고 오지 마세요.
아니, 헐.
괜찮으니까 쭉 오른쪽으로 빠져요.
나, 나 왜 맞았지?
아니, 근원이 안 써졌는데. 저 근원이 안 써졌어요.
아, 그거는 렉 때문에 어쩔 수가 없어요.
이 데카 날라갔네. 씨발.
아, 상관없어요.
아, 저희, 저희 어차피 이 페이지에서 일 데카도 안 하잖아요. Not bad.
번개. 이거 이 분으로 넘기죠.
확인.
그럼 저 bind 안 겁니다.
아, 미,
Bind 다른 분이 거셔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네, 아, 아, 이거,
아크바인드 있나요? 저희?
방금, 방금 아크 bind 썼었는데?
아, 썼다고요?
방금 아크 썼잖아요. 아니, 그 에르다 노바 있는데 에르다 노바 안 되잖아.
그 삼 분, 삼 분 기다리죠.
음, 그러면
바이, 바이.
그럼 제가 안전하게 걸게요.
삼 분,
그러니까 이제 아까 bind 삥난 것 같아서 bind 한번 썼죠 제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그냥 삼 분 기다렸다가 다시 썬바로 하는 게 안전하긴 한데, 사실.
나이스.
썸버가 좀 더 긴 것 같은데 그 쿠-, 원래 쿨보다 좀 더 긴 것 같은데 동진님 말로는.
아, 그래요?
이게 백팔십 초 콜이에요.
맞죠?
펜타 공식.
백팔십 초요?
네.
음,
약간 저희 여, 여유 즐기는 느낌으로.
혹시 노바 안 쓰신 분?
아, 아, 아씨.
저 노바 있어요.
저도 노바 있어요.
두 분. 완벽 조심.
오우씨. 해도 날라갔다. 개 같은 거.
어떻게 이 분으로 해보실래요? 자신, 자, 자신 있으세요?
하얀색만 걸면 되잖아, 약간.
하얀색만 걸면 되긴 해요.
저는 노바 없어가지고.
저는 하얀색 한번 걸어볼게요.
저 썼어요, 저는. 오케이. 자, 도전, 도전 정신으로 가시죠,
그러면은,
버프 올릴게요.
저희.
오케이, 버프 올리고 의지 쓰면서 한다는 생각 하셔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하얀색은 확실히 걸어야 되고 검은색은 걸면 좋고 안 걸리면은 밀기랑 찍기만, 찍기라도 피해야 돼요.
가요?
네, 가시죠.
가요?
흰색 보이면 그냥 바로 던져요.
제가 걸까요?
아, 날렸는데. 날렸는데 흰색이 없다. 어디 갔노?
그냥, 그냥 검은색 피해요. 그냥 검은색 피해요, 그럼. 저 감자 피하면서, 감자 피하면서. 어, 조심, 조심, 조심.
어, 흰색! 흰색, 흰색. Bind 있는 분 흰색 걸어주세요.
의지랑 이런 거 쓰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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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어, 흰색 그래도 잘 살았다. 아, 위에서 걸렸나 보다, bind가. 흰색이.
아.
아, 위에서 걸렸으면 떨어졌을 거예요. 그냥 안 보였던 거예요.
어.
사십사 초 입장.
Dispel nice.
이 분 쓰셨으니까 권능 한번 보고 극딜 할게요. 어, 아래 조심.
네.
많아요. 조심. 웬만하면 검마 오른쪽에서 무빙 쳐주세요. 왼쪽 많이 가지 말고.
네.
아래. 화면은 지금부터 슬슬 meteor 대비해야 돼요. 빨리 오면 지금도 올 수 있어요. Dispel.
Dispel nice.
네.
지금부터 왼쪽 무빙 치지 마세요. Meteor가 떨어질 때 됐어요. 밀리는 중이에요.
뭐, 왜 죽어?
메, 아, 오케이.
Meteor.
예, meteor 지나가자마자 권능 볼게요.
바닥.
아래 조심.
아, 씨발, 이거 죽네.
이제 권능 봐야 돼요. 권능 대비.
왼쪽.
왼쪽. 이거 끝나고 극딜이에요.
버프 올려야겠네.
네, 버프 올리시고요. 이 분짜리 아직 안 돌았으면 그냥 중간에 도는 대로 쓰시면 돼요. 극딜 올릴게요. 아래 조심.
아, 씨발. 피당.
메테오 정각에 옵니당.
네, meteor 대비해야 돼요.
메테오 곧 와요.
조금 밀리네요.
밀리네 많이. 오 초 밀렸다.
왔다. <clears throat> 겹쳐요, 감자랑 조심하세요. Pel, dispel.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바닥.
지금 딜 되게 좋아요. 권능 십 초 전. 아래 조심.
바닥.
화면은 다음에, 예, 다음에, 다음에 권능이에요, 이제.
파멸룬 뜨고 권능 오 초.
봐야 돼요.
가운데.
오른쪽 아닌가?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같은데? 오른쪽 같은데?
어, 가운데 아니었어?
아이고.
뭐야?
아, 아.
임팩 때문에 안 보여가지고.
아이고, 아이고야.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이거 눈에 가려가지고 잘 안 보이긴 했어요. 가운데인지 오른쪽인지 판별이 잘, 저도 잘 안 됐어. 메테오. 어이구, 왜 이렇게 빨리 오냐. 감자 조심하세요.
뭐 이러면 파멸룬 안 뜨고 권능 오겠다.
음.
아,
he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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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al 없나?
가운데 있어요.
안에 조심하세요.
아이고.
권능 십 초 전. 아래 조심하시고 이제 권능 봐야 돼요. 오 초 정도 뒤에 와요. 권능.
아,
왼파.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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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가운데.
이 분 돌긴 했는데.
이거 그냥 그때 다음 권능에 하세요.
어,
피 많이 나왔거든요.
네.
개비.
권능 한번 더 보고 후극딜로 삼 패 간다는 마인드로. 메테오 좀 빨리 떨어지면 지금도 올 수도 있긴 하거든요.
바닥.
조, 조심하세요. 조금 밀리네. 메테오가 떨어질 거예요. 감자 겹칠 것 같은데 조심하세요.
힐 한 번만요.
으악! 씨.
힐 한 번만요.
<laughs>
사슬 맞으면 죽어요, 이란디. 맞으면 죽어요.
아, 그러네.
비슷해.
아래 조심하시고 권능 한 오 초 뒤에 와요. 봐야 돼요, 권능.
네.
오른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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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 조심, 감자 조심.
감자.
저거 피해야 돼요, 피해야 돼, 피해야 돼, 저거.
아이고, 그러네. 이게
바로.
바로 극, 네, 바로, 바로 극대, 바로 극대.
바로 극진인가요?
아래 녹스 곧 올라와요.
오케이. Meteor 조심하세요.
Meteor 와요, 이제.
너, 넘어가면 좋은데, 아, 오케이. Meteor 먹고. Meteor 피하고 남은 극딜로 그대로 넘기시면 돼요.
씨, 어쩌라고 이거.
넘기죠? 오른쪽에서 감자 와요. 조심하시고. 권능까지 이십 초.
바닥.
이십 초 남았으니까 널널해요, 나름. 넘기면 돼요. 권능까지 십 초. 아래 조심. 화면은 다음 권능인데 이거 못 넘겨도 권능 한번 보고 넘기면 돼요.
네.
끝까지 조심하셔야 돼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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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레.
살짝 빨리 넘기면 좋아요, 이거. 빨리 넘겨주시면 좋습니다. Meteor 올 수도 있어요. 이거 넘어갈 때 끝까지 패턴 다 피하셔야 돼요. 끝까지 다 피하셔야 돼.
어, 뭐야. 아, 이거 맞았어.
오케이.
아, 어렵게 많이 가였네.
나도 많이 까였네 오늘.
십 초 있죠.
뭐야, 뭐야.
어, 저런 선까지 처음. 오케이.
아이고. 처음엔 위치 안 잡아도 돼요. 권능 한번 보고 극딜이에요, 이거.
어,
응? 아, 좋됐다 이거.
십 초 뒤 meteor 떨어져요. 이제 meteor 와요. 더블, 더블 조심. 오른쪽 큰 발판 저거 쓸게요.
어, 나 어디 또 캐릭터.
오른쪽 큰 발판 써야 돼요. 권능, 이제 지금부터 권능 보시죠. 이거랑 위치 그대로 잡아야 돼요. 더 들어오면 안 돼요, 이거. 권능 봐야 돼요. 위로. 이거 meteor 보고 극딜. Meteor 곧 오거든요.
머리, 아.
들어오셔야 돼요. 왼쪽에 있으면 안 돼요. Meteor 들어와요.
아, 아씨.
극딜.
아, 씨.
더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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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블. 들고 바로 넣으시면 돼요, 극딜. 밀격 조심.
어, 뭐야, 아씨.
이제 오 초 뒤 meteor 들어와요. 오른쪽 큰 발판 나이스. 저거 쓰시고요. Meteor. Meteor 지나갈 때쯤부터 권능 보면 돼요. 권능 봐야 돼요. 여기서 검마 더 오른쪽으로 들어오면 빼야 되니까 들어오지 않게 해주시고. 권능 봐야 돼. 무적기. 자리, 자리 잡아야 돼요. 검마한테 붙어야 돼요, 이거. 더블, 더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이제 meteor 와요. Meteor 와요. Meteor 와요.
아씨. 레이저 안 맞는 마인드. 아씨.
<laughs> 다음 meteor랑 권능이랑 가, 다, 다음 meteor랑 권능이랑 같이 올 것 같거든요.
어, 피가 없다.
왼쪽 한번 확인 좀 해주실래요?